빨간 장미가 작년에는 좀 부실했는데 올해는 뭐 건강하게 피고 있네. 자, 나의 장미들. 와우. 옆집 할아버지가 가지를 저렇게 끊어놔 버려가지고 반쯤은 사라졌지만 왜 끊으셨을까 궁금해. 꽃인데. 자, 보세요. 너무 여러 가지 색깔이야. 한 나무에서. 말도 안 돼. 우후. 한 나무의 장미 색깔이 그냥. 자, 이거는 다른 땅장미. 이뻐. 향도 얼마나 좋은데. 고마워, 장미야. 고마워, 장미들아. 너무 이뻐요. 보세요. 너무 이쁘죠? 나무 하나가 이렇게, 장미나무 하나가 이렇게 수북이 꽃을 이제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자, 힐링 나의 장미 정원. 대박. 벌레 하나 없이.